안녕하십니까. 한 주간의 이슈를 모아듣는 시간이죠. 박소영의 파워이슈 시작합니다. 5월 넷째 주 마지막 주입니다. 한 주간의 연예 파워 이슈입니다. 양예원 씨와 수지 씨가 한 주간 화제였습니다. 유튜버로 활발히 활동 중인 양예원 씨가 성추행의 피해자라는 내용으로 17분간의 영상을 SNS에 게재했습니다. 몇 년 전에 피팅 모델 공고를 보고 아르바이트를 지원해서 갔는데 문을 다 걸어 잠근 채로 여러 남자들이 카메라를 들고 양예원 씨를 향해 연신 셔터를 눌렀다고 합니다. 그런데 여기서 더 문제가 되는 건 촬영의 컨셉이었습니다. 성인물을 연상케 하는 속옷이나 의상을 입혔다고 하는데요. 이 사진들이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성인 사이트 등지에 유출되어 힘든 시간을 보냈다고 합니다. 이 사안에 대해 가수 겸 배우 수지 씨가 양예원 씨 관련한 사항의 처벌을 요청하는 청와대 청원에 지지를 표하는 내용을 또 SNS에 올렸는데요. 이와 관련해서 수지 씨의 행동을 두고 또 여론이 시끄러워졌습니다. 다음 소식입니다. 성추행 파문 사건이 연예계에 또 있었습니다. 배우 이서원 씨가 성추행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. 배우 이서원 씨는 한 술자리에서 함께 있던 여배우에게 스킨십을 요구했고 이를 거부하자 흉기로 위협을 가했다고 합니다. 성추행 혐의를 받은 채로 음악방송 MC 활동을 해 비난이 더 커졌습니다. 현재 검찰에 출석해 조사를 받은 상태고요. 추후 이제 조사 결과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5월 넷째 주 연예 파워이슈 여기까지입니다. 지금까지 파워이슈 박소영이었습니다.